제 옆에는 우리나라 전문대학 발전에 힘쓰고 계시는 분이죠. 남성희 전국 전문대학 교육협의회 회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회장님 모시고 그 전문대를 좀 중심으로 우리나라 교육에 대해서 또 인력 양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한국전문대학 교육협의회, 이 어떤 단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전문대학 교육협의회는 교육부 산하에 있는 그 권익단체입니다.
네.
한국전문대학 교육협의회 법에 따라서 설치됐는데요. 전국의 133개 전문대학이 함께 힘을 모여서 고등직업교육 발전을 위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또 서로 조정과 타협 그리고 정부하고 같이 필요한 것은 좀 부탁을 드리고 또 가교 역할을 한다 그럴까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고 주로 하는 업무는 학생들의 입시를 지원한다든가 산학관계를 관여하고요. 그리고 이제 교수들이나 학생들의 역량을 개발하는 일들, 또 뭐 여러 가지 정책이나 연구 활동들을 하고 있어서 한마디로 전문대학을 위한 전문대학에 의한 전문대학의 협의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똘똘 뭉쳐서 전문대학 발전을 위해서 힘쓰고 계시는데 또 현 상황은 그렇게 좀 녹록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현재 이제 전문대 이제 교육 어떤 현장 상황이 어떤지 좀 궁금한데요.
전문대학이 설립하기 시작한 지가 길게는 60년, 그래서 반세기를 지나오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산업사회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칼라와 블루 칼라의 중간층에 있는 전문 직업인을 이제 쭉 양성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전문대학을 온 학생들이 취업도 잘 되고 학생 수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인구가 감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학력 인구도 너무 감소하고 있고 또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그동안에 했던 역할에서 좀 전문대학이 탈피해야 되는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문대학이 이제 작은 지방에 많이 위치하고 있는데 모든 인력이나 경제가 다 수도권으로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방에는 일자리도 좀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학생 수도 또 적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대라고 할까요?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제 취업도 잘 되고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곳이 전문대학이긴 한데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는 좀 어떤 학벌이라는 이제 예전보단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남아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이런 이제 전반적인 인식 개선, 이미지 개선 이런 것도 좀 필요할 듯한데 어떻습니까?
음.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우리 전문대학이 수도권에 있으면은 참 잘 될 것이다라는 생각 하나 하고, 그다음에 사회적인 인식이 학벌보다 능력 중심이다 하면 전문대학은 정말 각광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즘 아시다시피 자녀가 하나 아니면 둘이고요.
네.
또 뭐 없는 경우도 있고, 또 내 자식만큼은 일류대학, 소위 이제 인서울대학에 보내고 싶어하는 부모님들 마음은 충분히 제가 헤아리고 있지만, 자녀가 하는 일이 자녀들의 흥미와 또 꿈과 끼를 개발해 줄 수 있는 일인가 하는 것을 부모님이 고민해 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시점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부모님들의 인식도 그렇고 사회적인 인식도 같은 일을 할지라도 전문대 졸업생에 대한 그 임금의 차별이라든지 또 사회적인 인식 중에서도 왜 어디 보면 직원을 뽑습니다. 뭐 학사학위 이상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근데 사실 전문대에서도 전공심화로 학사학위를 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게 현장 중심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일반 4년제 대학 이상 졸업자 뭐 이런 것들 아직 들여다보면 규제와 차별이 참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나 차츰 이제 그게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또 요즘 학생들이 끼가 많다 그럴까요? MZ세대들이. 그래서 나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그런 것을 성취를 시켜줄 수 있는 대학이 어딜까 찾아보면서 뭐 지방의 작은 대학, 전문대학이라 할지라도 그런 전공을 개설하고 있으면 그런 유니크한 학과를 찾아서 오는 경향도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요즘에 특히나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도 다시 전문대에 입학을 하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예.
아, 맞습니다. 그 전문대에 오는 이유는 취업이 잘 되기 때문이라고 저는 우선 생각을 해요. 요즘 MZ세대 학생들이 부모님들보다 더 좀 도전적이라고 할까요?
네.
그래서 사회적 인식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또 부모의 강요에 의해서 일반 대학에 갔더라도 이게 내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전문대학에 오는데, 통계를 보시면 2019년에 저희 전문대학 취업률이 70.9%니까 후반대예요.
예, 예.
일반 대학은 한 63% 정도 초반.
네네.
그래서 그 격차가 거의 7%가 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전문대에 일반 대학을 졸업하거나 다니다가도 오는 그런 이제 학생들이 많아졌죠. 또 유턴 학생을 보면 2016년만 하더라도 6천 명 정도가 이제 들어왔었는데요. 저희 대학도 참 많이 이제 들어와서 유턴 학생이라는, 유턴 현상이라는 말을 처음 만들어낸 대학이라고 했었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런데 지금은 14,000명 정도가 지금 그 유턴해서 다니고 있는 걸 보면 학생들이 참 많이 깨어났다 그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음,
또 전에는 주로 보건계열 위주였어요. 취업이 잘 됐으니까 요즘은 뭐 학과를 막론하고 자신하고 이제 맞고 자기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되면 많이들 유턴해서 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긍정적인 좀 변화라고 해도 네, 괜찮겠네요.
이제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특히나 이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4차 산업혁명에 최근에는 또 디지털 전환, 탄소 중립 이런 많은 시대적 변화들이 있는데 이런 요구 속에서 전문대학의 역할, 어떤 역할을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네, 네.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동안의 전문대학의 허리 역할을, 산업체 허리 역할을 해왔다면 지금은 전문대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만의 능력을 갖춰야 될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건계열을 뭐 나오든 뭐 예술 분야를 나오든 거기에 더불어서 디지털이 들어가면 훨씬 더 자기만의 세계를 구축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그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는 직업을 갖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제가 중점을 두는 분야는 앞으로는 신기술 분야, 신산업 분야에 초점을 맞춰서 전문대학이 좀 변환을 시켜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요.
네.
전문대학이 그렇게 변화하기 쉬운 이유는 일단 학제가 좀 2, 3년제로 짧고 그리고 또 그 다양한 현장의 수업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변화, 사회 변화에 맞춰서 발빠르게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으로 전문대학은 정규 과정의 학력 인구도 중요하지만 직업교육이라면 전생의 주기에 맞춰서 교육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죠.
음, 네.
물론 고등학생을 받아서 전문 학사를 주는 과정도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 취업하고 있는 분들이 심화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심도 있게 공부하고자 할 때 또 이제 인생 요새 이모작 삼모작 하니까 이직하거나 재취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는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취미 활동이나 더 깊은 어떤 공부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제 성인 학습자까지 전 세계 교육을, 그러니까 평생 교육을 우리 전문대학이 꼭 책임지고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기업 쪽 취재를 좀 많이 다니다 보면은 인력이 부족해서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를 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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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제 산업계 인력 mismatching을 좀 전문대 협의회에서는 어떻게 좀 해결을 하고 계시는지 또 어떤 방향을 좀 잡고 계시는지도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게 정말 좋은 질문이세요. 이게 사람은 현장에서는 없다 하고요.
네,
또 젊은이들은 취업할 곳이 없다 하지요. 이것이 바로 미스매치인데 모두들 부모님들은 대기업만 이제 바라보고 있는데 사실 전문대학을 졸업하는 많은 학생들이 수업을 할 때부터 산학협력이라 그래서 지역산업 또 지역사회하고 밀접하게 연관된 그런 학과를 개발하고 거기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
현장 실습도 그쪽으로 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살게 되니까 지역 정주형 그 인구 관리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전부 수도권으로 가서 안타깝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전문대학이 지역하고만 잘 손잡고 산학협력을 잘 해나간다면 현장 실습을 하면서도 또 거기서 취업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그 현장 실습을 간 상태에서 아, 이런 분야가 나한테 적합하다 해서 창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지역에 남아서 지역을 키우는 그런 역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아직은 좀 정부 쪽에서 어떤 지원이 조금은 좀 부족하다고 봐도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어떻게, 예, 네.
많이 미흡합니다. 네. 그런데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직업교육만큼은 이 직업이 곧 국민들의 삶과 직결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산업이 유망할 것이다.
네, 그렇죠.
그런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는 거기에 맞는 인력 양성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다. 그런 철저한 계획 아래 뭐 5년이나 10년 단위로 그런 직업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재정 지원을 국가가 책임지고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는 아직 참 미흡하다라고 보고 있고 요즘 뭐 이슈가 되고 있는 등록금 동결 문제도 저희는 일반 대학에 비해서 재정 규모가 한 20%도 못 미치는데 똑같은 그 등록금 동결을 13년째 이어오고 있는 것은 오히려 전문대학이 학생들에게 돌려줄 그 교육비를 현저히 줄이는 그래서 좀 교육이 좀 수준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역할이 주어졌다.
네, 재정이 또 탄탄하게 뒷받침돼야 또 그만큼 양질의 교육을 또 제공하고 하는 선순환이 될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돼야지 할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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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외국 사례를 좀 보면은 어떤 벤치마킹 할 만한 나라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직업교육하면 독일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예,
독일의 직업학교를 보면 이제 학교에 와서는 이론을 일주일에 하루 이틀 이론을 공부하고 나머지는 직접 산업체에 가거든요. 그럼 산업체에서 정말 제대로 된 현장 실습을 시켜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모든 현장 실습을 학교에서 다 하게 돼 있어서 학교의 현장 실습 시설이 어마어마하게 좋거든요.
예,
그래서 심지어는 현장에 진짜 사업체에 나가면 우리 학교 실습실보다 좀 열악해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게 돼 있으니까 학생들이 오히려 취업에 조금 소극적이 될 수도 있고 학교는 반대로 그런 실습실을 구축하느라 돈이 많이 들고 그런데 현장 실습을 나가도 사실 제대로 아직 자격증이나 면허증을 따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현장 실습은 안 되고 그냥 뭐 잔심부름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되니까요.
음, 네,
그런 현장 실습의 효율성을 위해서도 좀 정부가 신경을 써야 되겠다.
네.
네.
네. 앞으로 이제 협회 차원에서, 협의회 차원에서 조금 더 이제 전문대학 발전을 위해서 하실 일이 있다면 좀 어떤 게 더 있을까요?
네. 네.
예.
제가 요즘 보니까 그 같은 고등직업교육이라고 볼지라도 특성화고는 국가가 책임지고 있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폴리텍은 고용노동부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전문대학은 누가 책임지고 있나요? 그게 가장 이제 제가 국가에 원하는 거고, 또 일반 대학은 취업이 잘 되는 전문대학 학과를 많이 이제 카피를 해서 또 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런데 학부모님들이 이왕 같은 직업을 갖더라도 전문대학보다 일반 대학에 가라 하니까 부모님들의 지원을 적극 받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직업교육만큼은 전문대학에 대한 그 역할을 좀 강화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정부의 직업교육진흥법이라든지 그다음에 고등직업교육교부금법 일정 부분의 그 비용을 국가에서 대줘야 된다든지, 만약에 우리 선생님께서 아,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싶어 그럴 때 직장이 있지만요. 그 직장에서 받은 월급을 가지고 등록금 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또 가정도 꾸려야 되지.
네.
그래서 그러나 그 사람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해서는 국가가 지원을 좀 해줘야 돼서 그런 법률적인 어떤 그 입법 활동에 도움이 되도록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본인이 이제 어떤 다른 걸 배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좀 평생 어떤 직업 교육기관으로서의 그 역할을 전문대가 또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있어서 좀 여러 지원도 필요하고 또 노력도 필요하고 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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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제가 전문대 교육협의회장으로 있으면서 평생 직업교육 발전협의회라고 콜라이브라고 하는데요. 거기 그거를 이제 발족시키고 회장도 지금 맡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분리를 시켜야 되겠지만 앞으로 평생교육은 정말 100세 시대에 누구나 다 배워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제 60세, 65세에 정년을 퇴직하고 나서 90세까지 산다면 근 30년은 뭐 하겠어요? 또 배우고 배우고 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 질 바이든 여사가 그 미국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의 성인 학습자들의 모든 학습비는 국가가 내줘야 된다.
네, 어,
그런 말씀을 하셨을 때 참 부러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좋은 <laughs> 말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이제 회장님 말씀 좀 들어보니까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어떤 좀 우리나라 교육의 패러다임도 바뀌어야 되지 않나 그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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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예, 앞으로 좀 전문대학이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좀 큰 역할을 하고 또 회장님께서 그 역할에 또 좀 노력을 많이 <laughs> 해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네.
예, 예.
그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